대학교육개발 전문가 역량개발 팟캐스트 대전역 플랫폼 출발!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저희 대전역의 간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이번 주도 역시 시주가 없네요. 그죠?
네.
예, 그렇죠.
네.
특별한 날이라고.
네.
네. <laughs>
노래해야 되나? <laughs> 저는 쩡이에요.
제니퍼입니다.
네, 저는 군자입니다. 저희가 시즌2에 들어서면서 예고를 해드리기 시작했어요.
예.
그 얘기는 저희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서 곧
그랬죠. 음.
예.
종료가 될 수도 있다.
예, 예.
<laughs> 네, 종료되는 마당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감을 좀 잡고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마무리를 하자 이렇게 이제 계획을 세웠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저희가 다룰 주제는
예, 그렇죠. 예. 는 해외 대학 연차, CTL 연차 보고서 훑어보기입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 원래 우리나라 CTL들도 연차 보고서 한참 많이 만들었어요.
예, 맞아요.
저희도 뭐 처음에 생기고 나서 연차 보고서 한 10년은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안 한 지 이제 벌써 또 10년 돼가나?
음.
아, 정말요?
<laughs> 네, 저희는 요즘 잘 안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북고에 찌들면서 <laughs> 이런 거 정리할 새가 없어. 막
그렇죠.
아니
보고서를 너무 많이
사업
이미 사업
내니까요. 예.
보고서 많이 쓰게
보고서에
네.
되니까.
그런 실적들이 이제 대부분 들어가고 한 해 내용, 한
그니까요. 네.
예.
해의 그 업무 성과들이
예.
음.
그 안에 다 이제 들어가니까 그걸 다시 연차 보고서로 만들어내는 경우가 이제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예. 예. 예, 예.
네.
여전히 개발하시는 학교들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런 자료 이렇게 공유 받을 때마다 아, 정말
예, 그렇죠. 저도 봤습니다. 예.
정성이죠.
대단하시다.
맞아요.
예, 예, 그런
예, 예.
네.
예.
생각하면서 저희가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연차 보고서들을 봤죠.
네. 그랬죠.
예, 예. 그쵸.
음.
이번에 이제 특별히 저희가 해외 대학,
예.
음.
우리 CTL들은 또 뭐 국내 CTL은 워낙 자료 공유들도 잘 하시는 편이고 좀 이제 그런 게 예, 필요하다고 다들
예, 그리고 협의회도 있고, 워크숍도 있고.
음.
생각하시니까 그런데 이제 해외 대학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연차 보고서를 저희가 입수를 했습니다.
예. 예.
네.
아주 어렵지 않게 구글링을 통해서 <laughs> 네,
그렇죠. 구글에서.
네.
구글링을 통해서 저희가 세계 대학 연차 보고서를
네.
예, 예.
지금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특별히 이 세계 대학 뭔지 제니퍼 설명도 좀 해주시고
예. 예.
네.
예.
예, 선정하신 뭐 이유가 있는지도
음.
예.
그러니까 예, 많은 데 중에 선정한 거 아니에요?
간단히 얘기 좀 해주시죠. 그렇죠. 뭐 그리고 또 그 해외 대학도 홈페이지 또 다 파먹으면 <laughs> 많이 확인할 수 있는데 특별히 이제 그 보고서 세 군데의 학교를 저희가 골랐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어디 어디죠?
예, 제가 어렵지 않게 구글링을 통해서 구글링을 할 때는 <laughs> CTL Annual Report, 그게
아,
음.
연차 보고서라는 영어인데 그걸로 검색을 해서 비교적 최근 자료를 중심으로 골랐고 약간 우리 CTL에 의미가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골랐는데 첫
네, 네. 음.
네네.
번째가 University of Michigan입니다. U of Michigan이라고 보통 부르죠.
네네. 네.
U of Michigan은 제가 그때 홈페이지를 한번 봤던 기억이 있는데 1967년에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인가요?
음.
67년이면 50년?
대략 50년.
네.
와, 50년도 더 됐는데.
거의 최초로 CTL이라고 하는 그 조직을 만든 대학이,
그러게요. 예.
예.
예, 미시건 대학.
거의 최초가 아니라
예.
네, 네.
실제로 북미 최초, 예, 전 세계 최초라고 볼 수도 있긴 한데
네네네네. 네네네.
음, 음.
예.
북미 최초로 CTL이 생긴 대학이고 또 우리나라 CTL에 굉장히 이렇게 중요한 가교가 중간에
네. 네네.
음.
가교 역할을 하신 분이 거기를 다니셨죠.
음.
네, 그러면서 소개도 많이
음.
예,
그렇죠?
해주셨고, 예, 예.
그런 프로그램, 그쪽 CTL 프로그램이 우리나라,
네.
역사와 전통이
음,
예, 예.
있는, 예, 미시건 대학 연차 보고서를,
음. 음.
그쵸.
저희, 예, 예.
하나 골랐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일입니다.
네.
음.
예일 대학교 그러면 또 이렇게 듣기에도 fancy하고 그런데 <laughs> 예일을 고른 이유는 있습니다.
얄리? 음.
작년 THE, 그러니까 The Times Higher Education이죠. 랭킹이 나왔었는데
음.
네네.
예일이 그 전체 부문이 12위였는데 교육 부분이 랭킹이 5위로 되게 높았어요.
음.
그러니까 예일이 최근에 되게 교육에 대한 어떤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음. 그러네요.
네네.
오.
그렇게 이제 뭐 그 기사가 난 적이 있는데 그거를 보고서 예일은 그럼 CTL에서 뭘 하고 있는가
네. 음.
네.
그거를 찾아보고자 했고요. 마지막은 미국에서 좀 벗어나서 캐나다로 갔습니다.
네네.
음.
아.
University of British Columbia라고 해서
네네. 그쪽 사례도
네.
UBC라고 부르죠.
저희가 소개받을 기회가 있었어요.
예, 맞아요.
네, 네,
거기
예, 예.
네.
CTL에서 일하셨던 분이 계셨던 걸로 저도 기억을
네네네, 네네, 네,
네, 네.
하는데, 그분 발표도 있었고 하니까
네, 네,
그쵸.
우리에게도 비교적 알려진
네.
네네.
CTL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 세 개의 대학의 annual report, 연차 보고서를
음, 음.
네네네.
다운을 받았죠.
네.
네.
그럼 이 자료는 올려주시는 거죠?
자료는 기본적으로 저희 CTL 협의회 전문가 협의회 게시판에
네네네.
음, 음.
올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슨 저작권에 걸릴까요?
네, 네.
거기에 올린
글쎄, 출처 그 URL도 같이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럴 때 전문가와 상의 <laughs> 갈등이 생겼을 때?
URL을 올릴까요?
그냥, 예, URL 올려주시면 될 것
네. 아,
아, 예, 그러면은
같아요. 예, 예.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설명과 함께 URL을 올리는 게
예.
네네.
낫겠네요. 어차피 영어 PDF 그냥 보시는 것보다는 우리말로 살짝 해석을 해서 정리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세계 대학의 연차 보고서로 오늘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고, 정말 간단히
감사합니다.
그쵸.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예.
네.
사실 여러분들도 이 연차 보고서 파일을 이렇게 보시면 쉽게 이해가 가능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봤더니 프로그램의 구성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나라 그 CTL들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랑 유사한 측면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예. 예. 그쵸.
다만 가장 큰 차이는 규모.
오, 저도 그
그렇죠.
네, 그 인력의
생각 제일 많이 했습니다.
맞아요.
규모가 이 대학들이 정말 기본적으로 스태프만 해도 몇십 명씩 있다 보니까
예. 예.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네네.
부러워요.
우리나라 CTL들은 정말 일당백으로 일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
예. 예.
네.
네네.
저희가 출력해서 한번 이렇게 후루룩 넘겨봤을 때 가장 잘 보이는 게 스태프들 사진이잖아요.
네네.
엄청 많더라고요.
네네.
부럽습니다.
기본적으로 학교 규모도 일단 좀 차이가 있고요.
<laughs> 네, 네.
근데 규모가 크다고 CTL, 우리나라 대학들의 CTL들을 보면 규모가 크다고 인력 확보가 많이 되어 있고 뭐 이렇진 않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 관련해서도 그 정책 연구를 통해서 학교 뭐 학생 수에 따라서 CTL과 같은 기관에 어느 정도의 스태프 수를 둘 필요가 있는지 뭐 이런 기준을 연구하기도 했었는데 뭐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기본 이 조직의 규모가 상당히 크고 이렇게 많은 인력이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또 정말 숫자로도 엄청난 활동들을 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미시건 대학 같은 경우 좀 눈에 띄는 점, 네, 몇
네. 예.
네.
가지만 좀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그래서 저도 잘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보고서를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다면 그 3페이지에 있는 코어 서비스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보면 Support for Teaching이라는 것은 아마도 우리가 하고 있는 일과 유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digital
네네.
예.
education도 그런데요.
예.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봤으면 하는 점은 Diversity and Inclusion 부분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CTL이 아니라 CRLT라고 돼 있는데
예.
네네.
이 수업에서 티칭의 문화를 이제 선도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양성에 대해서 좀 고려해야 할 것이다.
예. 예.
네네.
그리고 학습의 환경도 학생들이 조금 더 그 학생들과 같이 각각의 배경에 맞추어서 어떤 식으로 서로를 인정하느냐 뭐 이런 부분을 CTL에서 선도를 하겠다.
예.
이거를 이제 mission statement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요번 작년도에는 그래서 그 CRLT 스텝으로 이쪽에 있는 diversity 관련된 부분으로 3명의 스텝을 고용했다 이런 얘기까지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딱 써주니까 부럽기도 하고 앞으로 우리도 굉장히 많이 신경 써야 될 문제가 아닐까.
네네.
단순하게 교수법, 학습법 이런 방법이 아니라 이제 뭔가 문화를 형성하고 선도하게 하는데 우리가 조금 더 중심적인 역할을 하려면 이 부분에 대한 고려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네.
네.
이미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사회도 이제 다문화 사회잖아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대학에도 다양한 그 배경을 가진 학생들, 그다음에 또 이미 유학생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네. 네.
그런 상황이다 보니 수업에서 학생들의 다양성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가 굉장히 많이 이제 필요한 것 같고, 미시건대에서 그런 이제 뭐 다양성에 대해서 그다음에 모두가 이렇게 좀 포함되는 그런 그 학습에 대해서 이야기 그 한 그 꼭지가 그렇게 이제 보고서로 나와 있는데요.
네. 네. 네.
예일대도 비슷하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은 사실 미국 사회의 또 특징이 잘 반영된 부분도 있는데 우리도 이게 미국만의 일이 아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고 또 뭐 요즘은 학생들이 개성도 굉장히 뚜렷하니까 뭐 이런 상황에서 꼭 어떤 뭐 인종적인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 이런 부분이 이 교육적 환경에서 어떻게 이들을 포용할 것인가, 예, 그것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네. 네. 그쵸. 네. 네. 감수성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런 부분을 좀 우리가 조금 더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문화를 형성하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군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대학에 막 들어오기 시작한다고 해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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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실제로 저도 이제 교수님들 말씀을 좀 들어보면 그 학생들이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렇게 여유롭게 잘 보낸 학생들이 아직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취약한데 그 학생들을 어떤 식으로 키워낼 것이냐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우리한테 닥쳐져 있는 것 중에는 이제 외국인 학생들, 글로벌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때 이 수업 안에서 어떤 식으로 유연하게 대처할 것인가도 같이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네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인권에 대한 차원이기도 하지만 예, 다양한 것, 다양성을 수용하는 가치 뭐 이런 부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저 질문이 있어요. 그 아까 있었던 그 다양성에 관련된 내용을 딱 한 페이지 넘겨서 보니까 나온 것이
예. 예, 예.
네.
시어터 프로그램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네네네.
예, 예.
예, 이게 어떤 것인지, 그러니까 이거는 University of Michigan에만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음.
예.
다른 데에서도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도 궁금하고.
도대체 이 프로그램은 무엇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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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그 전에 뭐 이렇게 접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접했던 거는 사실 하버드였습니다. 하버드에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극단에 의뢰를 해서 교수학습 상황을 묘사한 연극을 만들더라고요.
음,
예.
음,
근데 이제 거기 주제로 나오는 대표적인 게 뭔가 이렇게 실험실 내에서의 성차별 혹은 인종차별, 조금 이제 민감할 수 있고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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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는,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가르치기 좀 어려운 그런 이슈들을 극으로 표현을 하고 그 극에 대해서 서로 토론을 하는 시간이
음, 음.
그러니까요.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게 대표 제가 봤던 사례가 이제 하버드의 Bok Players가 있고 그다음 U of Michigan의 Players라고 있었는데 두 대학에서 이제
음, 음.
네, 네.
이런 연극을 하고 아무래도 연극은 좀 이제 그 프로그램 성격상 대학 안에서만 워크샵처럼 운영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지역 쪽에 지금 U of Michigan도 조금 이제 그 근처에 있는 다른 대학들이랑 서로 이렇게 뭐 얼라이언스가 있는 상태에서 연극을 통해서 교섭 상황을 조금 이렇게 재현을 하고
네. 네, 네. 네, 네.
네네네.
그에 대해서 참가자들이
음.
네.
서로 뭐 생각해보고 논의하고 그러는 시간을 갖는
음.
네.
포맷인가 봐요.
그러니까요.
네네네.
예.
그 생각을 되게 많이 저도 해봤는데 우리가 다양한 주제를 이야기하지만 저희 워크샵 포맷은 굉장히 뭐랄까 전통적이라는 생각이
음, 음,
그렇죠.
들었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교수법 워크샵에는 거의 교수님만, 학습법 워크샵에는 거의 학생만
네네네.
학생들만.
음.
오는데 좀 우리가 추구하는 바에 맞는 diversity라고 한다면 diverse한 audience가 올 수 있는 포맷,
음. 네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런 데 대한 고민의 결과가 아니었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네네네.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정형화된 게 아니라 뭔가 새로운 방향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게 또 열어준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 보고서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네네.
Tenure decision? 이렇게 주제가 그거예요.
음. 음.
그래서 by CRLT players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연극하면서 이 tenure에 대한 고민들이 이렇게 질문이 쭉 나와 있거든요.
네네. 음.
그러면 누군가가 강의해주고 토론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이제 상황이 주어지고 그걸 가지고
네네. 네네.
예, 예.
진솔하게 얘기할 수 있다면
예.
음.
훨씬 깊이 있게 얘기도 가능할 것 같고 나름의 결론들도 좀 찾아나갈 수
예, 예.
사람들이 좋아하는 실제 사례죠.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걸
예, 그렇죠.
예, 말 그대로 실제 사례.
이제 극으로
예, 예, 예,
예.
만들었지만, 예, 실제 사례를
예.
네.
정말 눈앞에서 보면서
네.
예.
네.
토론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니까 워크숍의 한 형태로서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고,
예. 예. 예.
네.
그렇다고 이 학교들이 그런 형태의 워크숍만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진 않죠.
예, 예.
예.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다양한 방식의 프로그램들 제공을 이미 다 하고 있고, 그 고객도 교수, 학생, 뭐
예.
네.
대학원생, 그다음에 뭐 postdoctoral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다양한 고객층을 확보하고 그
네.
예.
다양한 프로그램들 제공하면서
예.
네.
또 하나의 지금 아직 우리나라에서 활성화되지 않은, 예, 그런 방식의 이제 워크숍도 있다라는
예. 예, 예.
네, 네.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어딘가 시작하면 저도 좀 많이 배우고 싶네요.
아, 실제 우리나라에 있대요.
국내에서 하고 있으면.
예, 그런 극을 할 수 있는 그런 극단들이 있고,
네.
예, 예.
네.
예, 그걸 이제 어떤 대학에서는
예.
그러니까요.
실제 연수 프로그램으로도 쓴다고도 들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CTL에서 시도한
음.
네.
경우를 저희가 아직 확인하지 못해서 그런 건데 곧 어느 학교에선가
네.
음,
하실
하시겠죠? 예,
예,
거라고 생각이
CTL에
예, 예,
되고, 예, 예.
맞게 하는 프로그램도 있을 거고, 아마 제가 예전에 오래전에
네네.
음,
그 PBL 공부하고 벤치마킹을 할 때 서울대 의대를 갔더니
예, 예.
네네.
이제 서울대 의대가 이제 대학로랑 연극하시는 분들과 가까이
아,
아, 그렇죠.
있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니까 환자의 역할을 시키도록 해서 그 학생들이 이제 환자를 직접 만나보는 상황을 만든다는 얘기는
예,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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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예, 예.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예, 예.
시뮬레이션이라고 그러죠. 기업 교육 할 때. 예, 음,
네, 조금 더 확장해서 그 우리가 수업 안에서 이제 겪을 수 있는 문제,
음, 예,
네네.
교수로서의 문제, 학생으로서의 문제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떼놓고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재밌습니다.
네.
예, 하나 배웠습니다.
저희가 미시건 대학의 연차 보고서를 보면서
예,
예,
네,
되게 독특하게 보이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는데,
네, 네,
예,
네.
혹시 UBC 자료에서
아, 예, 네, 네, 네.
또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UBC는 이제 뭐 이렇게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앞에 이제 예일이나 그 University of Michigan은 이제 우리가 아는 공통의 교수 지원, 학습 지원에 대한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학생들이 얼마나 참여했는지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예,
제목 중에 이제 partnership, project and consultation 뭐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수업 하나를 그냥 컨설팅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대강 보기에는 커리큘럼 서포트라고 해서 전반적으로 교육과정을 설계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조금 더 큰 프로젝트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음, 음,
네.
들었었고요. 제가 이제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그 TLEF 프로젝트라고 해서 어떤 기금이 있고 그 기금에 의해서 뭔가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고 그래서 쇼케이스도 있고 뭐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뭐라 해야 될까요?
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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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규모를 크게 만들고 뭔가 지원해주는 게 좀
네네.
예, 예, 예,
당당하게 <laughs> 만들어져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는 것이 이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우리의 범위를 확장한다는 차원에서 하나를 생각을 해보면 그 academic units?
예, 음, 음,
네.
Academic units는 뭐 그냥 전공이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학문적인 단위를 나누는 것에 대해서 리뉴얼하는 것을 지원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오,
예. 그러니까 그냥 뭐 말 그대로 커리큘럼을 설계하는 정도가 아니라 새롭게 뭔가 학문의 단위를 만들어내고 앞으로에 맞추어서 뭔가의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의미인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굉장히 확대된 CTL의 역할이네요.
그렇죠. 예, 예. 요즘 막 이제 융복합 이야기를 하고
네네네.
예, 예,
뭔가 융복합 전공들도 세워서 가고 있는데 이제 어느 대학 같은 경우 학생들한테 설계하도록 하잖아요.
예, 아,
네네네.
학생 설계 전공이 있는데
네, 예, 예.
예, 예,
그것은 사실은 본인의 필요에 맞는 개인화된 형태라면 이제 그 학문을 수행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논의할 수 있도록 장을 만든다는
예,
네.
차원에서도 좋고, 그냥 알아서 융합하세요, 설계하세요 하는 것보다는 뭔가 전문가들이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거, 이런 부분도 인상적으로 발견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네.
네.
그래서 보면 이 우리나라에서도 이 CTL이 하는 역할들이 또 학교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굉장히 정말 아까 확대된 CTL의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음.
예,
뭐 커리큘럼 뭐 개선하는 거라든지 뭐 정말 강의평가
예,
음.
제도 개선이라든지 이런 역할까지 CTL이 맡는 데도 있고, 정말 교수 지원, 학습 지원에만 국한된 그런 역할을 맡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 학교 상황에 따라서 관련된 전문가들이 있고 그들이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다면
네, 네. 네. 음. 네. 네.
예,
지금 UBC에서 보는 것처럼
예,
네.
충분히
예,
네.
그 역할은 확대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이게 우리 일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laughs> 궁극적으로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예,
네.
예,
있어서 CTL의 기여 방안,
네.
예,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낸다는 차원에서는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예, 또 그쪽에 그런 전문가가 있으니까 했을 것 같고,
예, 예,
그렇죠. 네.
예, 우리가 그런 거를 꼭 해야 된다라는 것보다도 이런 일도 할 수 있다, 예, 라는 차원에서 의미 있는 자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네.
예.
아이디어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렇죠. 예,
네네. 예.
시간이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발전 계획 쓴다면 필요한
음. <laughs>
그러게요. 네.
내용들이 있죠.
네.
<laughs> 저희가 야심차게 세계대학의, 그것도 해외
네.
예,
세계대학의 연차 보고서를 같이 좀 분석해
예,
음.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
예, 예.
저희가 좀 바빴어요, 이번 주에.
아, 예.
<laughs>
<laughs> 네.
아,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간단히 정말 훑어보기 특징 정도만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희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예, 예,
여러분들께 저희가 이 보고서가 있는 사이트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예,
네.
보시고 또 저희가 발견하지 못한 미처 지금 이 대전역에서 언급하지 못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발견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이런 거 한번 우리
예, 예, 예,
음.
CTL에서 논의해보자 하는 게
네.
예,
있으시면 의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는
같이 연구해봐도 좋고,
예,
네네 같이 이야기하고자 이
네.
예,
대전역
네.
예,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
예,
우리도 정말 미국에서도
음,
음.
캐나다에서도 한국 대학의 CTL들은 이런 일을 한다더라.
음.
그게 오히려 우리가
아,
네.
좀 알릴 수 있는,
예,
네.
뭐 그게 꼭 목표는 아닙니다만, 네, 그런 여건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네. 네.
예,
한국 상황에 맞는
네.
예,
그런 프로그램들 해나갈 수 있도록 같이 힘을 합쳐서
예,
네.
예, 의견 공유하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 그 전에
예, 좋습니다.
네.
댓글 좀.
댓글. <laughs>
<laughs> 10월 이후에 끊겼어요. <laughs>
근데 저희가 통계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됐잖아요.
음.
보니까 의외로 많이 들으시더라고요.
음.
음,
이 하트가 다가 아니라는 걸 또 알게 됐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이거 뭐 하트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네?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그렇지가 않았어요. 예, 로그인하지 않고 구독하시는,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꽤 많으셨고
음. 네.
음,
네.
댓글 안 달아도 이 조회수가 꽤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연차 보고서 소개를 오늘은 하지 말까 하다가 <laughs> 저희가 일단 쉬지 말고 가자.
네. 네. 그러게요. 네. <laughs> 네.
예.
네.
네, 그래서 정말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공유하면서 논의거리들을 만들어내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야 저희가 또 계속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잖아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대전역도 간이역으로 진행하면서 그 해외대학 연차보고서 아주 간단하게 살펴봤었는데요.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예, 우리에겐 다음이 또 있으니까.
네. 네.
예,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꼭이요.
꼭이요.